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치즈향 가득한 강아지 덴탈껌 100g으로 사랑스러운 반려견의 치석 관리를 시작하세요. 건강한 치아와 상쾌한 입냄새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톡톡 터지는 즐거움. 귀여운 오리 말랑이와 츄잉껌볼로 신나는 놀이를 시작해보세요. 2,190원에 만나는 특별한 재미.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우리 아이 건강을 위한 완벽한 선택. 더헬씨 소프트사료 6kg과 맛있는 간식 세트가 68,000원에 부드러운 사료와 큐브, 고구마 간식, 덴탈껌까지. 지금 바로 건강한 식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반려견을 위한 특별한 간식. 버틀러티 치키칩스 개껌은 분리불안 완화와 치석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오래 먹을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러우며 피넛버터 맛으로 행복한 시간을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포켄스 뉴트리션 트릿으로 뼈와 관절 건강을 튼튼하게 챙겨주세요. 21% 할인된 가격에 과일 치실껌 증정까지.